안녕하십니까, 닥터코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isfp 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MBTI 컨텐츠 주 고객층이 아이엔에프피와 아이엔티피 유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isfp 유형을 소개하는 자리지만 그분들을 고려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한국인 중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드물지 않은 유형입니다. 학교 다닐 때 한두 명씩 볼 수 있는 정도고요. 이 아이에스에프피가 포함된 에스피 기질은 전반적으로 연예인 기질입니다. 에스피 기질로 넘어오면 확실히 연예인들이랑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 중에서 아이에스에프피는 성인 군자형이라고도 하고 호기심 많은 예술가라고도 표현이 되는데, 이 표현이 상당히 애매모호해서 이 설명만 보면 이게 무슨 성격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비유를 해드리자면 일 번은 예술가 유형, 이 번은 예쁜 아기 고양이 유형입니다. 유명인물로는 마이클 잭슨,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있고요. 국내 연예인으로는 김종민, 양준일, 김상혁. 어떤 느낌이냐면 연예인이긴 한데 별로 나서는 성격이 아니고요. 그리고 착하고 순둥순둥하죠. 보고 있으면 사람이 밉지가 않고 미소가 지어지는 유형입니다. 기본적으로 손재주라든가 예술적 감각이 뛰어납니다. 보통 외모도 잘 꾸미고요. 재주가 좋기 때문에 타고난 예술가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연예인이 아니라고 해도 조금이라도 예체능과 관련한 분야에 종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플로리스트, 무용수, 화가, 미용사 뭐 이런 식입니다. 이 유형의 분들은 현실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보통 자기 앞가림은 잘 하는 편이고요. 하지만 장기적인 인생의 계획이라든가 사물을 이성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요. 엄격한 조직 생활에도 잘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주변에서 보살펴줄 똑부러진 매니저 같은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자기 재능을 온전하게 펼쳐볼 수가 있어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아이엔에프피와 마찬가지로 내향 감정이 주기능이고 외향 사고가 열등 기능입니다. 외향 사고가 열등이라는 것은 세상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언이설에도 잘 넘어가고 남들에게 당하고 살기가 쉬운 거예요. 사기꾼에게 사기를 제일 잘 당하는 유형 중 하나입니다. 어떤 사기꾼이 접근해서 반복적으로 호감을 표시하고 좋은 말을 해주면 혹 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한테 좀 못되게 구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한테 깐깐하게 따지거나 나쁜 말을 하질 못해요. 아이엔에프피와 이런 면에서 비슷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에게 휘둘리기도 쉽고 당하기도 쉽다. 아까 말씀드린 마이클 잭슨, 브리트니 스피어스, 양준일 등등 다 어두운 과거가 있는 연예인입니다.
아이에스에프피의 느낌은 정말 무해하다, 착하고 순박합니다. 아이엔에프피도 착하긴 한데 아이엔에프피는 직관 기능이 발달했죠. 즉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속으로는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거든요. 그리고 자기 신념을 건드리는 것이 있으면 불같이 화를 내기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괜히 잔다르크 형이 아니죠. 평소에는 순박하고 조용하게 살아가는데 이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이런 일이 생기면 불같이 일어나서 자기 희생을 하면서까지 매진을 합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자기 자신이 당할 때보다 주변 사람이 당할 때 더 그런다는 거예요. 내가 당한 것은 그냥 참고 넘어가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아이에스에프피는 성인 군자형이라는 말에 맞게 이렇게 화내는 기질이 더 없어요. 정말 어지간하면 당해주면서 삽니다. 근데 아이에스에프피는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요. 특유의 순박함과 애교가 있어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절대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라는 겁니다. 그냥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웃음이 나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괴롭히는 일이 별로 없고 어지간하면 따뜻하게 보살펴 주려 하는 유형이고요. 그러다 보니 어지간하면 별 문제도 없고 일이 저절로 풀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isfp 자체가 뭔가 부당한 일을 겪었다고 해도 아이엔에프피처럼 뭐 불같이 일어난다거나 이런 기질이 없습니다. 그리고 infp 유형이 좋아하는 감성적인 음악을 감상한다거나 소셜미디어에 다이어리를 쓴다거나 문학소설이나 수필을 읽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감성생활을 하면서 여가생활을 보낸다면 아이에스에프피는 소박하게 뭐 그냥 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먹거나 뭐 집에서 예능 같은 거 보면서 쉽니다. 책 대신에 요즘 유행하는 헤어스타일, 뭐 패션, 연예인들 이런 거 찾아봅니다. 정말 소박하면서도 자유로운 영혼이죠. 제가 오늘은 웹사이트의 설명을 읽어드리지 않는데요. 다 모호한 설명이라서 별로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술가 유형 또는 순둥순둥한 아기 고양이 같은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타고난 예술가 유형으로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예술적 재능이 뛰어난 경우가 많지만 혼자 나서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게 소박하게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예인이나 예술가로서 성공하고 싶다면 주변에 똑부러진 매니저가 딱 붙어서 잘 이끌어줘야 본인의 재능을 온전히 꽃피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을 잘 믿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기 쉬운 성격이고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혼자서 결정하지 말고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들 의견을 충분히 들어본 다음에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변에 isfp 유형의 친구가 있다면 항상 편하게 어울릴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상당히 내향적이고 어떤 모임에 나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isfp 유형과 친해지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한편으로 isfp 유형과 친해진다면 언제든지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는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isfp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 공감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